저희 멤버가 많은 관계로 앵콜 멘트가 조금 긴 점 미리 죄송합니다. 네, 오늘 뭐 바지도 터지고 뭐 신발도 터졌어요. 내일 마에스트로 터지는 거 아니야? 네, 아, 그럼요. 또. <laughs> 아, 정말 진짜로 이 상암 월드컵 경기장에서 공연을 한다는 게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. 아, 그리고 뭐 항상 오르막길만 있는 건 아니니까 언젠가는 뭐 우리가 내리막길이 오건 뭐 파도가 조금 잔잔해질 때도 굳이 뭐 이렇게 큰 공연장이 아니더라도 그냥 뭐 작은 공연장이 있더라도 나중에도 우리 캐럿들과 우리 멤버들과 다 함께 이렇게 좀 재밌게 또 노는 네.
호시의 말이 감동적이었나 봐요.
그래요? 네.
호시의 말이 지금 많이 감동적이어가지고.
그거 아니라고 하더라고요. 뭐 무튼 그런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. 네. 오래오래 네, 열심히 지독하게 활동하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